네, 오늘은 창세기 31장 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라반과 그 아들들이 야곱의 번창함을 보고 매우 시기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의 조상의 땅으로 가라고 하셔서 야곱이 라헬과 레아를 불러서 이 사실을 말해주면서 그동안 라반의 여러 속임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셨고 라반의 가축을 빼앗아서 자기에게 주신 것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러자 라헬과 레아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신 대로 이곳을 떠난다고 대답했고, 그러자 야곱은 일어나서 자식들과 아내들과 자기의 모든 소유물을 가지고 라반 몰래 조용히 떠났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본문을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야곱이 라헬과 레아에게 그동안 라반과의 관계 속에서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라반의 안색이 전과 같지 않게 변했을 때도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셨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계셨을까요? 야곱이 라반보다 잘난 것이 있어 그런 것일까요? 물론 그런 것이 아니죠. 라반이 자기 탐심을 채우고자 여러 번 야곱을 속였지만 야곱 역시 야곱의 탐심을 채우고자 자기 아버지 이삭과 자기 형 에서를 속이고 그것으로 인해 형에게 죽임을 당할까 봐 라반의 집으로 도망쳐왔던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형을 피해서 하란으로 내려가던 도중에 루스라고 하는 곳에서 잠을 청할 때 꿈속에서 나타나셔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너와 함께하리라 그 말이죠.
그리고 또 야곱에게 야곱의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시면서 함께 있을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3절이죠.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야곱에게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 따라 야곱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함께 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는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함께 하시되 영원히 함께 하시는데 그 이유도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얼만큼? 영원토록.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예수 믿는 너희는, 믿는 자들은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여기 보면 예수님이 아버지께 구해서 보내실 보혜사 성령님은 믿는 자들 가운데 아주 영원토록 함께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얼만큼? 영원토록. 얼만큼? 영원토록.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40일 뒤 하늘에 오르셔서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여 기도하고 있던 120문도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예수님이 하신 그 약속은 성취된 것입니다. 이 오순절날 성령의 부어주심을 성령의 감동 따라 베드로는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사도행전 2장 33절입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기 보면 오순절날 성령 임하신 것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오순절날 이후에 예수를 믿고 거듭난 자들 속에 성령이 임하시되 얼만큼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는 자들 속에 우리들의 어떠함에 상관없이 영원토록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은 우리에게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다는 것을 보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처럼 확실한 영원한 구원이 보장되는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혹 어떤 분들은 믿는 자들이 타락을 하면, 여기서부터 잘 들으세요. 믿는 자들이 타락을 하면 구원이 취소될 수가 있다고 하는데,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님은 믿는 자들로부터 떠나가실 수가 있다는 말이 되는 것이므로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했잖아요. 예수님이 절대로 영원토록 성령님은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 있는 믿음으로 말하는 겁니다. 말씀 있는 믿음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 내가 생각할 때는 누가 말하기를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만약 그것이 진리라면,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는 것이 진리라면, 구원이 취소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의롭다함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인데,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헛된 것이 될 뿐만 아니라 과연 그 누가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큼 의롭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천국 갈 사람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얼마든지 취소될 수 있는 것이니까 똑바로 살으라고 하는 가르침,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고 하는 가르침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영원토록. 얼만큼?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으시겠다고. 히브리서 13장 5절에도 보면 동일한 의미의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희와 함께하리라. 영원히 함께하리라. 물론 이 말씀을 받고 아, 그러면 막 살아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겠죠. 이렇게 성령님이 함께 하신 이유는 우리와 동거하기 위해서, 우리와 같이 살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그랬잖아요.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이 말은 우리와 동거하시겠다는 말이에요. 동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왜 오셨느냐? 동거하시려고. 같이 사시려고 오셨다 이 말이에요. 신앙생활이 뭐냐? 성령님과 동거하는 겁니다. 성령님과 같이 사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해드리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요. 신앙의 본질은 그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과 함께 지내는 거예요. 이렇게 성령님과 함께 지내는 가운데 이분의 인도함을 따라서 무엇을 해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분의 인도함을 따르지 않고 이분과 함께 하지 않으면서 내가 무엇을 주님께 해드린들 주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이 성령님과 늘 항상 함께 해야 되는 것이죠. 항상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의식하고 인정하고 이분의 음성을 듣고 그 안에서 우리가 말하고 일해야 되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막 살아도 된다 그러면서 성령을 쫓지 않고 육신을 쫓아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령님이 엄청 근심하죠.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고 그랬죠. 이 말씀도 바꿔 말하면 성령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때 성령님이 떠나갈 것 같으면 뭐하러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말라 그랬겠어요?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릇 행해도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약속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약속 따라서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우리가 연약해서 성령님을 금시킨다 이 말이에요. 성령님을 쫓는 것보다 내 육체의 소욕을 쫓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근심하신다 이 말이에요. 근심.
그러면서 당연히 우리가 잘못한 것을 지적하죠. 양심을 통해서 지적합니다. 말씀으로 지적합니다. 교회 리더와 지체들을 통해서 지적합니다. 그런데도 말을 안 들으면 하나님은 구원을 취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참으시다가 참으시다가 사랑하는 아비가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듯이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오직 성령만 쫓아 살라고 징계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자주 넘어지는데 연약함을 보면서 혹 구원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하나? 성령님이 떠나가시면 어떻게 하나? 이러한 괜한 침범을 받지 마시고 이 연약함을 친히 담당해 주시고 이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성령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넘어지면 넘어질수록 그때마다 연약한 나를 내려놓는 기회로 삼고 더 성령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더 그 인도함을 따라 가는 기회로 삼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뭐냐? 우리를 그 아들 통해서 구원하신 이유가 뭐냐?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와 함께 동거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항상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의식하시고 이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무슨 일을 하실까요? 야곱은 계속해서 라헬과 레아에게 이런 고백합니다. 7절입니다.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은 라반의 속임수로 인하여 자기에게 손해가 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자기를 돌봐주셨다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라반의 가축을 빼앗아 자기에게 주었다고 고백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라반이 속임수를 써서 자기에게 손해를 끼치려고 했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은 자기와 함께 하셔서 자기의 재산을 더 많이 늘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야곱의 고백을 들으면은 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재산을 늘려주시는 분이구나. 우리들의 삶의 형통을 주시는 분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이 생각은 맞는 생각이 아닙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렇다면 예수 믿은 지 오래된 여러분들은 지금 갑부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갑부입니까? 통장에 얼마 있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과 함께 라반의 집에서 지낼 때 야곱의 삶은 형통의 삶이라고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언뜻 보면 그동안 두 아내와 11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얻었고 또 풍성한 재산을 모으게 되었으니까 큰 복을 받은 것 같습니다. 언뜻. 그런데 야곱은 본래 라헬을 아내로 원했는데 라반에게 속아서 레아를 아내로 얻게 되고 수년을 일해서 라헬을 결국 얻게 되지만 그 이후에는 라헬과 레아의 아들 낳기 경쟁에 힘쓰게 되면서 얼마나 야곱의 그 마음이 고생이 심했습니까? 이것이 과연 야곱의 삶의 형통일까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결과적으로 무엇인가 잘 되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 잘 해드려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우리들의 삶이 좀 꼬이게 되는 것은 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지 않아서 그런 것이고, 우리가 뭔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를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성도들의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형통한 삶이 되고자 하나님께 얼마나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이렇게 주일날 교회 가서 무엇인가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다가 삶이 혹 꼬이게 되면 심한 정죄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올바른 생각과 태도가 아닙니다. 이 말씀을 잘 듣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이끌어낼 만큼 하나님께 잘 보이는 삶을 살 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과연 하나님이 함께 주셔야 할 만큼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야곱을 보십시오. 우리가 야곱과 같은 자 아닙니까? 야곱은 속이는 자 라반과 별 차이가 없는 자입니다. 우리 역시 대부분의 삶이 탐심으로 인하여 속고 속이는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셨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겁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들의 삶의 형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들의 탐심을 채워주기 위해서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은 함께 하시지만 내 뜻대로 되기보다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더 많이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자기의 언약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형통과 실패를 허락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사실 이 진리를 알고 있으면 우리는 더 이상 내 삶에 성공했느니 실패했느니 이런 생각은 들지 않게 되는 것이죠. 굳이 그런 식으로 말한다면 믿는 우리들은 그야말로 성공한 인생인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간섭하셔서 우리를 그 계획하신 대로 점도 흠도 없으신 주님의 형상에 이르도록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 아들로 말미암아 부르신 이유가 뭐예요? 그 아들의 형상에 이르도록 하기 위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성공이죠. 지난주에 공부한 것처럼 하나님은 믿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간섭하셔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데, 잘 들으세요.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 삶의 형통이 아니고, 제발 깨닫길 바랍니다. 우리 삶의 형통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그 아들의 형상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로마서 8장 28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누가? 하나님이. 여기 보면 주어가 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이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아주 하셨다는 겁니다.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들어가 있죠. 우리가 영화로운 주님의 형상에 이르지는 아직 못했죠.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 영화롭게 하셨다는 겁니다. 반드시 영화롭게 이렇게 하실 거라는 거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간섭하시면서 우리로 하나님의 형상에 이르도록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이제 삶의 형통 때나 실패 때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 귀를 기울이고 그저 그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이런 삶을 세월을 아끼는 삶이다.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인생 참 잘 산다고 하는 겁니다. 오직 성령의 이끌림 받는 삶. 이게 최고의 삶인 거예요. 인생 최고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정말 부담 없죠. 돈 많이 버는 게 인생 최고의 삶이다. 승리의 삶이다. 성공의 삶이다. 그러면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천성적으로 돈 못 버는 사람들은. 명예를 얻어야지 성공의 삶이다. 그러면 그거 역시 저나 여러분들이나 성공하기는 틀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정말 명예를 얻으려고 해봤지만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담 엄청 되는 겁니다. 정말 최고의 삶, 하나님 보실 때 최고의 삶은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주권을 주님께 맡기고, 그죠? 주님의 이끌림 받아 사는 겁니다. 그럼 주님 보실 때 최고의 삶이라는 거예요. 너무 쉬워서 이렇게 안 살아요. 너무 쉬워서. 너무 쉬워서. 이렇게 쉬운 삶을 놔두고 우리는 지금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자꾸 내 생각이, 내 계획이 자꾸 그냥 있어가지고 자꾸 내 힘으로 그냥 살아가지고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내 힘으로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때로 그렇게 어려움을 허락하는 겁니다. 정말 내 힘으로 살려고 해도 더 이상 살 수 없는 그런 지경을 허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힘을 빼고 내 속에 오셔서 이렇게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 따라서 무엇을 좀 하게. 그래서 참 쉼을 좀 알 수 있도록 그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내 힘을 빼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쫓아 살아간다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이게. 이런 은혜가 삶 가운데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13절에서 하나님께서 이곳을 떠나 자기의 출생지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이제 야곱이 라헬과 레아에게 얘기했는데요. 그러자 14절부터 16절에 보면은 라헬과 레아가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한 대로 행하겠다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17절부터 20절에 보면은 야곱이 일어나서 자식들과 아내들 그리고 자기의 모든 가축과 소유물을 끌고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출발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19절 보면은 야곱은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을 때를 기회로 해서 라반 몰래 떠나가는데요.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합니다. 훔친다 이 말이에요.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이 드라빔은 가정의 수호신으로 여기고 섬기는 조그만 우상입니다. 라반은 이 드라빔을 섬기고 있었는데 라헬이 이 드라빔을 훔쳤다는 것입니다. 왜 훔쳤겠습니까? 지금 야곱을 따라 자기 고향을 떠나서 낯선 야곱의 고향 땅으로 가야 되는데 두려움이 몰려왔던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평소 섬기고 있던 드라빔을 훔친 겁니다. 자기의 삶의 안전을 위해서 말입니다. 분명 라헬은 야곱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심을 알고 있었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한 대로 자기의 고향을 떠나겠다고 말도 했었는데 말입니다. 16절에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신 가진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근데 라헬은 드라빔을 훔쳤습니다. 자기 고향을 떠나갈 때 삶의 위경을 의식하면서 이 드라빔이 그 위경에서 지켜질 것이라고 여기면서 드라빔을 훔친 겁니다. 이것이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이게 우리들의 한계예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경험했어도 막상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만 의지하지 못하고, 그러므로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잠잠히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을, 이 위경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어떤 우상을 찾는다 이 말입니다. 자기 지혜를 발동하고 또 어떤 사람을 의지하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들 모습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야곱을 그 가정을 지키시고 그에게 하셨던 언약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그 약속을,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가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이렇게 자격 없는 우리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구원에 참여케 하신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항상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연약하여 실패할 때마다 나를 부인하고 이제는 더 그리스도만 신뢰하는, 더 성령만 쫓아가는 기회로 삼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